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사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입니다. 음, 제가 이게 두 번째 강의를 하고 있는데 조금 전에 정말 삼십 분 넘게 강의를 했는데 녹화가 안 돼서 없애고 굉장히 좀 힘든 상황이긴 한데, 하여튼 여러분들, 어, 힘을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큰 힘을 내서 다시 한번 <laughs> 영상을 찍어봅니다. 아, 진짜 영상 두 번째 똑같은 내용으로 찍으려면 정말 힘이 빠지거든요. 네. 자, 오늘은 오월 일일입니다. 제가 영상을 미리 만들어 놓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한데, 오늘 이제 신문에 많은, 어, 신문에서 이제 신설 E seven 비자 관련해서 이제, 어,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그게 이제 항공기 부품 제조원입니다. 항공기 부품 제조원으로 이제 올해 하고 내년까지 시범 사업으로, 시범 사업으로 이제 삼백 명을 선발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원래 월초, 원래 그 연초에 E seven three 비자가 나왔어요. 그런데 구체적인 지침이 없었었는데 이제 오늘 이제 발표가 된 거고, 그 디테일한 사항들을 저희가 요건과 유의사항을 아주 꼼꼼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어, 항공기 부품 제조원이 자, E seven one 영역은 아니고요. E seven three 영역입니다. E seven three에는 조선업의 용접공 또 도장공들이 포함되어 있는데, 그 E seven three 영역으로 자, 이번에 신청이 할 수 있게끔 됐기 때문에 이제 관심을 좀 갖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의 큰 힘으로 구독자가 만 명이 넘었습니다. 자, 오월까지 저희가, 어, 만 이천 명의 구독자가 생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 큰 힘을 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아, 진짜 이십 분 안으로 끝내겠습니다. 진짜 <laughs> 또 이게 영상이 녹화가 안 되면 좀 힘드니까요. 자, 항공기 부품 제조원 이제 시작하기 전에 E seven 비자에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E seven one, two, three, four가 일반적으로 있고요. 여기가 이제 팔십팔 개, 아, 직업군이 되어 있습니다. 아, 오늘 설명해드릴 E seven three 중에 그 항공기 부품 제조원이 포함이 되면서 총 E seven one, two, three 해가지고 이제 팔십팔 개 직종, 전문 인력 육십칠 개 직종인데, 어, 관리자가 열다섯 개, 그 다음에 전문가가 오십이 개에서 육십칠 개 직종, 준전문 인력이 아홉 개 직종, 준전문 인력에는 이제 의료 코디네이터도 좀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E 칠십삼에 이번에, 어, 그 조선소 용접공 포함해서, 어, 이제 그 항공기 부품 제조원이 포함이 되어 있다. 그래서 팔십팔 개, 숙련 기능 인력은 세 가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E 세븐 에스 원과 에스 투, 그 네거티브 방식의 전문 인력, 전문 인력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고소득자가 에스 원이고요. 첨단 기술 분야에 일할 예정인 사람 또는 일하고 있는 사람이 에스 투인데 여기는 이제 점수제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최근에 지침이 새로 나온 부분들은 제가 별도로 예, 강의 일정을 만들어서 E 세븐 에스 원과 에스 투에 관련돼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새로 추가가 된 E 세븐 원 삼백 명 네, 시범 사업이 되는데, 시범 사업을 진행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첫 번째로 회사, 회사의 요건과 두 번째 어, E 칠십삼 비자로 변경할 근로자의 요건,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사항을 가지고, 어, 꼼꼼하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항공기 부품 제조원 에스 팔사이칠은 항공기 및 부분품, 대부분이 부분품입니다. 제조 첫 번째, 그 다음에 조립 두 번째, 도장, 페인트 칠하는 거, 세 번째 판금, 네 번째, 어, 판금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 그 금속이나, 어, 열 처리를 가해야 되는 금속들을 만드는 작업들, 그래서 열처리나 열처리, 어, 경우에 따라서는 표면 처리, 요렇게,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직무를 이제 수행하는 자가 E 칠십삼 비자 신청할 수 있는 거고요. 기체 구조물이라든가 동력장치, 착륙장치, 조종장치, 기체 유압 기압 시스템, 전자장비 소재류, 굉장히 중요한, 어, 그 항공기에 들어가는 부품들인데 굉장히 중요하죠. 네. 도입 가능 직업이 항공기 구조물 어디죠? 예, 조립. 그래서 제조하고 조립이 가장 많겠다. 그 다음에 기계 가공, 가공은 제조죠. 그 다음에 항공기 판금, 음, 그 다음에 항공기 부품 도장, 그 다음에 항공기 항공용 복합재료 가공, 그 다음에 항공기 부품 열처리, 이게 이제 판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공기 부품 화공처리, 화공처리도 뭐 열처리라든가 표면처리에 필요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왜냐하면 금속이나 비금속 중에서 열을 받거나 변형이 일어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변형이 일어나지 않게끔 처리하는 부분들까지 포함된다. 자, 첫 번째로 국민고용보호 심사 기준에 일반 기준을 적용하고 국민고용 대비 이십 퍼센트 한도 내에서 적용합니다. 자, 한국인이 다섯 명이면 자, E seven three로 들어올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인데, 자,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여기 지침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자, E seven 할 때 기본적으로 어, 회사에 있는 외국인 전문 인력을 카운트를 하기 때문에 에프 투라든가 그 이외에 E seven 비자가 있는 사람들은 이게 지금 이미 카운트가 될 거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한국인이 열 명이고 그 다음에 에프 투 비자가 한 명이고 도입하려고 하는 E seven three 근로자가 한 명이라면 요거는 한국인이 열 명이면 두 명의 쿼터가 되는 거잖아요. 그 중에서 에프 세븐 한 명을 제하고 한 명만 가능하다. 아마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득 요건은 자, 어, 어, 지엔아이의 팔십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 팔십 퍼센트가 돼 있으면 얼마냐? 어, 한 지금 삼천사백만 원 가까이 되고요. 아, 한 달에 한 이백팔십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이 지엔아이 팔십 퍼센트의 국민 총소득은 어디 적용되느냐면 지금 E seven one 비자 영역하고 E seven three 영역 중에 이제, 어, 그 선박 제조를 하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거기에, 어, 용접공 또는 도장공들이 예, 기본적으로 그 비용이 필요한데, 원칙적으로는 원칙은, 원칙은 자, E seven two부터 E seven four까지는 뭐다? 최저임금을 우선은 적용하는 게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이렇게, 어, E seven three에서, 어, 항공기 부품 제조 같은 경우는 지엔아이 팔십 퍼센트의 근로계약이 중요하고요. 중요한 거는 근로계약이거든요. 근로계약이기 때문에 자, 야간 잔업이라든가 야간에, 어, 일하는 거는 포함이 안 되고 순수하게 근로소득으로만 예, 월소득이 이백팔십만 원 넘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국인의 자격 요건은 외국인, 외국인의 자격 요건은 외국에 있는 사람을 이제 초청하는 경우에는 이공계 석사나 학사, 이공계 학사 플러스 해당 경력 일 년. 그러면 이제 조립이나 가공 쪽이어야겠죠. 아니면 해당, 어, 분야에서 오 년 이상 경력. 근데 일반적으로 경력은 항공기, 어, 원칙은 이제 항공기, 어, 제조라든가 그다음에 조립인데, 솔직히 항공기 제조나 조립은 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이제 부품들 중에서 이제 제조나 조립하고 있었던 사람들 중에서 E nine 비자 근로자 중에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신 분들도 아마 신청이 대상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다만 여기 얘기한 것처럼 이공계 학사는 반드시 있어야 된다. 하지만 항공기 제조나 조립 같은 경우에 E nine 비자 근로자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들이 연삭이라든가, 그다음에 선반이라든가, 그다음에 밀링이라든가, 또 엠씨티 운용, 이런 경력들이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항공기에 들어가는 부품들은 미크론 단위입니다. 미크론 단위. 예, 미크론 단위이기 때문에 뭐, 어, 공차가 상당히, 어, 좀 굉장히 좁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연삭이라든가 선반, 밀링, 또 엠씨티 이런 부분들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더, 어, 신청하기에 좀 좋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설명을 좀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출 서류들은 자, 어, 학위증 같은 경우는, 어, 아포스티유 국가는 아포스티유, 그 다음에, 어, 영사확인 국가 있잖아요. 네팔이라든가 파키스탄 같은 경우는 영사 확인을 받아야 되고, 경력증명서도 동일합니다. 예, 경력증명서도 동일하게 아포스티유는 이제 영사 확인을 받아야 되는데, 이제 중국이나 그 다음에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번에, 어, 그 저기 아포스티유로, 아포스티유로 이제 됐고, 뭐 네팔이라든가 그다음에 파키스탄이라든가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국가들은 어디냐면 영사 확인, 영사 확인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좀 설명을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유학생의 특례입니다. 국내 대학교에서 유학, 어, 이공계의 전문학사 이 년제 이상이죠. 이 년제 이상 학위를 취득한 외국인 유학생이 자, 항공기 부품 제조업의 취업이 확정됐다. 그러면 근로계약이 확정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자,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의 고용추천이 두 번째로 고용추천이 있어야 된다. 아, 그 대신에 고용추천을 받게 되면 경력이, 경력이 요건이 면제됩니다. 이제 왜냐면은 중요한 거는 그 이게, 음, 이제 조립이라든가 또는 제조를 하기 위해서는 뭐 경력이 있어야 돼요. 원칙은. 이 경력은 솔직히 이제 기계, machining, machining을 다뤄본 경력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유학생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제 이공계 하더라도 조립, 그 다음에 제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고요, 어, 산업통상부 장관에 이제 고용 추천서 받아서 E seven three로 가겠다. 솔직히 저는, 어, 전문학사 다음에 이 사람이 한 육 개월 정도 좀 이제 어떤 그 해당 이제 해당, 어, 근로계약을 체결한 회사에서, 회사에서 이제 인턴을 정말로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기술력을 배워야지 그냥 이공계 졸업한다고 해서 솔직히 연상이나 밀링 다룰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 부분들은 추가적으로 아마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공계 전문학사가 이제 그 경력은 필요가 없지만 실제적으로 이 일하는 업무가 기계, machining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아마 이 기술력 향상을 위해서 아마 인턴 활동은 반드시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허용 인원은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삼백 명의 범위 내에서 뭐 초청을 하든지 국내에서 비자 변경 절차를 거치게 될 겁니다. 자, 고용 추천서는 산업통상자원부의 기계 로봇 항공과에서 반드시 받아야 됩니다. 필수로 되어 있는 것들은 반드시 받아야 되는데, 중요한 건, 자, 국내 유학생도, 유학생도, 자, 어, 산업부의 추천서가 필요합니다. 예, 이 사람이 어떻게 했는지. 그 다음에 또 해외, 해외에서 이제 뭐 학사라든가 학사, 이공계 학사 플러스 일 년 경력, 경력이든지 아니면 석사든지 아니면 오 년 이상의 경력이 있는 사람도 어떻게 된다? 네. 산업부 추천, 산업부의 추천서는 필수다. 음, 그래서 이게 유학생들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예, 그리고 해외에서 이제 초청 받아서 올, 어, 전문가들이 있잖아요. 예, 그 기술자들에게도 산업부의, 어, 이런 추천서가 필수로 된다. 그 다음에 고용업체, 자, 나왔죠. 고용업체는 항공기 부품 제조업체 중에서 일 년간의 연평균 매출액이 십억 원이 넘어야 돼요. 음, 그러니까 전년도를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상시 근로자가 십 인. 자, 매출액이 십억 원 넘어야 되고 상시 근로자. 상시 근로자에 대해서는, 상시 근로자는 여기 지금 국민 고용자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부분이 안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시 근로자는 일반적으로 삼 개월 이상 근무하고 최저임금 이상 받은 사람을 상시 근로자로 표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 근로자도 반드시 있을 것 같아요. 이나인 비자 근로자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한국인도 있잖아요. 그래서 외국인 인력 플러스 한국인 인력을 상시 근로자로 포함한다. 그 다음에 세, 세 번째로 최근 이내에 법 위반, 어, 뭐 출입국관리법 위반이라든가 아니면 고용노동법 위반. 이탈자는 지금 이제 신청하는 거기 때문에 해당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탈자가 왜 나왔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전에 E seven, E seven 에스 투로 그 제조업체 들어가신 분들이 있는데, 혹시 이 사람들을 아마 E 칠 쓰리로 도입을 하려고 하는 거지 않을까. 왜냐하면 지금 이탈자가 없잖아요. 근데 이탈자도 없는데 이탈자가 발생하지 않는 업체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제가 볼 때는 E 세븐 에스 투 영역이 E 세븐 쓰리로 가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해봅니다. 다만 외국 인력을 고용한 업체가 폐업한 경우에는 업체를 승계해서 신규 설립한 업체에서 외국인 고용이 허용된다. 그리고 이제 그, 어, 한국인 부품 제조를 어떻게 확인하느냐. 그래서 이제 산업부에서 발행하는 확인서를 통해서 확인된 한국인 부품 제조 업체에 한해서 이렇게 인력을 도입할 수 있다. 그리고 이탈자가 발생한 경우라도 초청업체가 업체의 건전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검토해서 이제 이 년간, 이탈로부터 이 년간 이탈 인원수를 이제 허용 인원에서 공제한 다음에 고용을 허-, 허용하겠다. 이 년간 이탈 수가 예를 들면 두 명이고, 어, 회사에서 할 수 있는 게 한국인이 많아가지고 한 다섯 명까지 고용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이 명이 이탈을 하게 되면 이 명을 빼고 이제 마이너스 이 명 해서, 어, 세 명의 범위 내에서 이렇게 고용 인원을 이제, 어, 도입하겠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근데 사증 발급은 체류기간 상한 이 년 단수 사증입니다. 원래는 이제 사증을 신청하게 되면 이제 max가 있거든요. max로 초청할 수 있는 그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일 년 정도 줍니다. 예, 이 년 받은 사람은 거의 못 받고요. 네, 중요한 건 단수 사증입니다. 단수 사증은 자, 어, 지금 회사에서, 회사에서 이제 초청을 외국인을 하는 경우에, 초청을 하는 경우에는 회사 관할 출입국에서, 출입국에서 사증 발급 인정 신청을 통해서 초청을 하고요. 사증 발급 인정 신청 통해서 초청이 되면 사증 발급 신청서 통해서 발급 신청서로 이제 재외공관에 한국대사관에 신청을 하고 이제 비자 신청하고 입국하고 외국인 등록 이렇게 일반적으로 진행하는데, 이 입국이 한 번만 가능합니다. 한 번만. 그래서 입국하고 나서 바로 외국인 등록해야 되기 때문에 뭐 왔다가 어 잠깐 일이 있어서 잠깐 들어갔다 나온다 그럼 비자가 없어져요. 그럼 다시 받고 들어와야 된다. 그래서 단수사증은 이렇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요 부분은 제가 강의하면서도 정말 잘 만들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어, 근무처 변경에 관련돼서입니다. 자, 근무처라는 거는 내가 열심히 근무하고 있으면 계약기간, 계약기간 내에 만약에 근무처를 변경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는 어, 근무처 변경은, 근무처 변경은 어떻게 됐냐? 음, 근로자, 외국인 근로자의 귀책 사유가, 사유가 없는 경우에 한하여, 한정하여라고 했기 때문에, 자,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나는 회사를 그만두겠습니다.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다만 이제 근로자의 귀책 사유가 없는 사유, 어, 회사가 들어가서 열심히 일했더니 휴업이나 폐업해서 더 이상 일할 수가 없어요. 또 경영 악화, 적자가 누적돼서, 어, 힘들다. 또는 뭐죠? 예, 그 납세, 국세라든가 아니면은 지방세를 납부를 해야 되는데 못 해가지고 근로, 그, 솔직히 이제 근로자가 연장하기도 힘들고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계약기간 만료인 경우에는 어떤지 뭐 옮길 수 있는 거죠. 이런 경우처럼 외국인 근로자의 귀책 사유가 아닌 경우에 한해서 근무처 변경 허가를 해주겠다. 이 경우에는 당연히 아까 동일하게 E 칠십삼를 초청할 때에 그 기준을 적용을 해서 예, 동일하게 신청을 해야 된다. 다만 이게 시범 사업이기 때문에 사전사후 그 다음에 관리 감독을 굉장히 강화하겠다. 그래서 법무부라든가 산업부가 합동으로 처리하고 있는데, 솔직히 이제 A라는 데가 이제 항공 뭐 부품을 만드는 회사고, 또 자회사가 B가 뭐 다른 뭐 자동차 부품 만드는 회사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C라는 또 자회사가 뭐 냉장고를 만드는 부품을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자, 여기로 외국인 근로자를 도입을 해서 여기로 옮기거나 이렇게 하는 거를 좀 잘 보겠다. 그래서 근태라든가 이게 무분별하게 솔직히 이제 제도를 남용해 가지고 하는 사람들 엄청 많거든요. 예, 그냥 브로커가 작용을 해가지고 정말로 그 지역에 있는 뭐 사람들 다 이제 모아가지고 비용 엄청나게 많이 받고 그 업체에 이제 근무하게 하는데, 실제로 그 업체에 근무하는 것도 제대로 아니고, 이 항공기 부품 제조라든가 그 다음에 그다음에 조립이라든가 어, 뭐 이런 부분들을 안 하고 단순 노무하는 경우 있거든요. 요건 단순 노무 아니거든요. 제조 졸업은. 아, 조립 같은 경우는 단순 노무 시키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좀 강화될 필요성이 있다. 사회통합 프로그램 국내 입국 후 일 년 이내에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이십일 점 이상을 취득하거나 일 단계 이수 여부를 확인하겠다. 유학생은 필요가 없고요. 근데 요거를 자, 의무로 둘 것이냐 아니면 이게 권고로 할 것이냐, 요게 따라서 좀 다릅니다. 자, 의무 규정을 두면은 그러면은 일 년 이내에 사전평가 이십일 점, 기본적인 한국어를 맞추지 못하는 경우에는 육 개월씩 일 년 뭐 계약기간 해도 육 개월 연장을 할 거냐, 아니면 이게 권고로 그냥 아 그래 그래도 한국어는 해야지 한국어는 해야지 그래서 권고상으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은 안 한 경우에는 만약에 비자 연장을 안 해줄 것이냐, 요건 아직적으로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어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최소한의, 최소한의 이제 한국어, 한국어를 하고 있는 인원을 저는 선발해야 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하겠다. 왜냐하면 나중에 입국 후 일 년 이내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이십일 점이나 일 단계를 이수해야 되는데 그게 의무사항이라면 나중에 연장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면 회사에서도 굉장히 큰 인력 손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입하려고 있는 회사는 최소한의 제가 볼 때는 토픽 일 급 정도는 있어야 한국에 들어와서, 어, 사, 이제, 어, 사회통합 프로그램 그래도 이 단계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회사 입장에서는 같이 일할 사람이 한국어를 못하고 언어적으로 문제가 생기면 좀 힘든 거는 회사잖아요. 또 한국어도 읽을 줄 모르고 안내를 했는데 다른 제품을 만들어 버리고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도 도입할 때 우선은 기본적으로 한국어 능력이 있는 사람을 우선으로 해서 아마 선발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오늘은 신설된 E 칠 삼 비자에 이제 삼백 명을 이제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제 선발하게 되고, 이게 시범 사업이 잘 되면 이제 영역들이 확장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겠다. 지금 항공기 부품 제조원으로 되어 있지만 또 추가적으로, 어, 반도체 쪽, 어, 관리되어 있는 뭐 부품이라든가 기술자라든가 그런 부분들도 충분히, 어, 초청을 하거나 아니면 인력을, 뭐 비자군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중요한 건 항공기 부품 제조원에 관련돼서는 이제 인력이 필요하고, 어, 숙련된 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이런 부분들을 좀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 다만 지금 E nine 비자 근로자가 솔직히 국내에서 전문학사로 나왔다, 이공계, 이런 경우에도 솔직히 저는 신청이 가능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음, 그리고 이제 E 칠십사 비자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이제 전문학사를 가지게 되면 뭐 E 칠십삼로 갈 수 있는데, 솔직히 E 칠십삼하고 E 칠십사를 기준으로 해봤을 때 이게 지금 지엔아이의 팔십 퍼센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큰 효과는 없을 거다. 국내에서 이제 E 칠십삼 비자로 변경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었겠지만, 다만 이제 E nine 비자 근로자로 이제 출국을 했어요. 출국을 했고, 이제 전, 이제 해외는, 해외는 이제 학사, 학사의 이공계가 만약에 있다면 이분들이 이제 이전에 E nine 있으면서 굉장히 경력이 있잖아요. 연삭이나 밀링이라든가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한국으로 들어올 수 있는 여지는 좀 있다. 예.
어, 구독자가 만 육백 명입니다. 자, 만 이천 명이 올해 오월에 될 수 있게끔 좀 큰 힘을 좀 주십시오. 그러면 더가 더 힘을 내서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오월 일일 신설된 E seven three visa 관련해서 시범 사업으로 삼백 명을 도입하는 항공기 부품 제조원의 요건과 유의사항들을 자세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아마 많은 업체들에서 관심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관심 있는 업체들 공일공 육삼팔삼 삼공칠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아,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VISA in KOREA 장행닷컴 행정사 사무소의 장만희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화가 잘 돼야 되는데 음성이 또 녹음이 안 되면 아휴, 그냥 포기할랍니다. 네.